안녕하세요.
오늘은 눈꽃가루가 있네요.
네, 오늘은 눈꽃가루를 이용해서 빙수를 만들 건데 5월 생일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맛있는 빙수를 만들어 드리려고요.
이게 메인인 것 같은데. 아, 네. 5월 생일이신 분들을 위해서 맛있는 빙수를.
생일 아니신 분들도 맛있게 보셔도 돼요. <laughs>
자, 하루는 빙수 이름이 뭐죠?
무지개 빙수입니다.
아, 네. 하루만 무슨 빙수 만들죠?
네, 저는 옛날 빙수요.
아, 옛날 빙수.
<laughs> 네, 저희가 어렸을 때 먹었던 그 팥 들어간 빙수 알죠?
네.
팥 빙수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빙수 만들기 시작!
하루부터 눈꽃가루 이용해서 한번 해봐요. 저 하루맘은 안 만들어봐서 따라해야 될 것 같아요. 물풀. 와, 그렇게 많이 넣는 거야? 뭔 소리예요, 그거? 뭐 쿠키 탈출했어요? 어?
너 왜 이렇게 많이 해요?
우와.
아, 힘들다.
<laughs> 따라쟁이.
따라해요.
아, 그 다음에 뭐 넣었어요, 방금 하루?
액티요.
아, 액티 넣어서 슬라임 만들어주는군요. 아, 아직까지 둘이 똑같아 보이죠?
하루는 액티를 엄청 넣네요.
그렇게 많이 해야 되는구나. 아, 이게 부풀지는 않죠.
아니야.
스노우가루처럼. 이거를 눈꽃가루를 사게 된 사연이 있어요, 아파. 인터넷으로 스노우가루 쳤더니 눈꽃가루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괜히 샀어요. 그래서 여기다 물을 부었다? 안 부푸는 거야. 그래서 알았죠. 잘못 샀다는 거를. 나는 이게 있는지도 몰랐어. 이렇게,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
양이 좀 적다.
그게 적은 거야? 우와! 이거 소리 들리나요? 얼음 가는 소리 같아. 우와! 여러분 진짜 그 빙수 얼음 같지 않나요?
빙수 먹고 싶다.
진짜. 빙수야!
팥빙수야! 오.
이거
<laughs> 그거 같아, 눈꽃 빙수.
우와. 눈꽃 빙수. 찌찌뽕. 진짜 빙수 먹고 싶네요. 이거 하니까.
오, 이거 촉감도 빙수 촉감이.
그러니까. 오.
손으로 빙수를 먹는 느낌.
무슨 맛일까?
손맛이.
어우, 짭짤하겠다. 진짜 나도 손으로 먹고 있어. 오! 아, 이게 느낌이 그거 같아요. 빨대비즈 있잖아요. 그 느낌인데? 우와. 저 너무 되게 잘 만들지 않았어요? 오, 진짜 빙수죠?
진짜 빙수 같아요.
소리도 잘 나. 근데 멀리서 보면 약간 진밥 있죠? 밥을 되게 질게 만들었어.
네.
<laughs> 죽밥. 그런 느낌도 나고.
지금 상태에서는 하루맘께 더 느낌이 더 좋아 보이는데?
그래요? 오!
빼!
여러분, 지금 카메라 맞추려고 하루파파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보통 박수를 치는데, 아우, 배를 북처럼 이랬어요. 그 소리야, 그 소리예요. 방금 빡 소리가.
깜짝아.
갑자기 떡이 되고 있어요.
오, 됐다.
<laughs> 우와!
진짜 얼음 같아.
오! 약간 녹은 얼음.
약간 녹은.
색깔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색깔로 낼 거예요?
빨주노초 파마로.
저는, 그 옛날 빙수 보면은 빨간색 시럽 이렇게 올리잖아요. 흰색 시럽이랑 연유랑 그거를 표현을 해보려고요.
네.
오, 이렇게 보니까 되게 요리 교실 같아.
호떡 저 반죽 빼는, <laughs> 떼어놓은 것 같아요.
이런 도마 같은 거.
이걸로는 연유를 표현을 해줘 보려고요. 빨간색 시럽 만들어 볼게요. 오! 아, 그 오래된 빙수를 제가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오래된 빙수? 옛날 빙수 아니에요?
<laughs> 옛날 빙수 보면은 녹아버린 빙수죠.
오래된 빙수는 못 먹는 빙수죠.
<laughs> 오래되면은 녹죠. 옛날 빙수에는 이 빨간색 딸기 시럽이 들어가요. 딸기 시럽 갔나요?
딸기? 체리 같은데?
응, 체리, 아, 맞아요. 여기 또 고급 빙수여가지고 체리 빙수가 들어가요. 그 옛날 빙수에서 구하기 어려운 체리 빙수가 들어가요.
체리 빙수가 뭐야? 체리 싫어.
체리 시럽이 들어가요.
<laughs>
오래된 빙수 이후로 지금 멘붕이 왔어요, 갑자기. 그럼 우선 시럽 완성됐고, 저는 이제 슬슬 이제 꾸밀게요. 저는 여기에 그 눈꽃의 질감을 살리기 위해서 빨대 비즈를 튀김옷처럼 입혀줄 거예요. 이 스노우 가루와 빨대 비즈의 조합. 벌써 소리소리 하지 않습니까?
과연 이거를 어떤 식으로 표현할지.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원래 일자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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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려고 그랬는데 이런 식으로.
무지개처럼?
아, 무지개 떡 대신에 무지개 빙수를 만들어 드리는 거군요. <laughs>
오, 이거 딱 늘릴 때 느낌 되게 신기하다. 우와, 무지개다.
우와, 이쁘다.
우와, 우와, 무지개 터널이다.
응? 오.
우와, 무지개 공이다. <laughs>
튕겨보세요.
우와, 무지개 떡이다.
오, 이거 수영장에서 갖고 놀면 재밌겠는데?
빙수라며. 그러니까. 비치볼인데, 비치볼? 오, 되게 손때 묻은 빙수다. 이게 손 안에 쪼글거리는데, 그냥? 저는 여기다가 이 눈꽃가루를 진짜로 빙수인 것처럼 뿌려줄게요.
아, 네.
자, 팥이 들어가죠. 팥트러슈.
아, 가장 중요한 팥.
팥. 오, 팥이 너무 적어요? 좀 더 드릴까요? 이만큼은 돼요?
네, 하세요.
맞아요. 이렇게 너무 달게 먹으면 못 써. 그 다음에 옛날 빙수에는 그게 들어가죠. 젤리가 들어가죠. 생각해보니까 연유도 뿌려야 돼요. 연유. 손으로 뿌려 먹는 연유죠.
되게
되게
연유가 왜 그래?
샵 아니야, 샵?
<laughs> 샵이에요, 샵.
아, 이렇게 된 연유가 뭐예요?
이렇게 된 연유요? 연유 망해요.
아, 뭐야, 왜 가리고 이쁜 걸 이거.
아, 그래? 어머, 망했다.
망했.
아, 알바생이 처음이에요, 지금. 처음 만들어본 알바생이라서. 그 다음에 떡을 올릴 거예요, 떡. 떡. 맛있죠, 떡이 올려가면은. 그 다음에 딸기 시럽. 이거는 X로 할까요? 딸기 시럽은? 자연스럽지 않나요? 화면에 맛있어 보이는데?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딸기 젤리 좀 올려주고. 이 젤리 막 서로 먹겠다고 막 난리잖아. 그 다음에 과일을 좀 얹어줄게요. 옛날 빙수니까 딸기도 좀 얹어주고.
너무 많이 올라가네.
아, 그래요? 아, 솔직히 뺄 뻔했잖아. 뭐 원해요?
이거 얼마짜리예요? 이거 되게 많이 들어 올라가네.
이거 2만원짜리. <laughs> 아우, 그 옛날에 또 시사는 사람들만 먹었다는.
옛날에 2만 원이면 이거 어마어마한데?
그래. 요즘 10만원이죠. <laughs> 그 다음에 과일도 얹어져 있다는. 아, 완성입니다.
오, 그거 뭐 아이스크림이에요?
모르겠어요.
아이스크림 너무 큰 거 아니야? 모자 쓴 거 같아요.
우와.
저기 찜질방에서 두건 들은 것 같아요. 누가. 자, 다 만들어졌나요?
네.
네, 그러면 치우고 볼게요.
네. 짠!
오, 엄청 맛있어 보여요.
와. 오. 그러니까. 이건 그 슬러시 같은데? 빙수보다는?
슬러시도 빙수의 일종 아니에요?
아, 그런가?
그럼 5월 생일 맞으신 루루분들을 위해서 생일 축하 노래 시작!
네. 사랑하는 루루 여러분, 생일 축하합니다.
야, 여러분 시원하게 케이크 대신에 빙수 케이크 어떠신가요?
자, 이거 뭐 제목 있어요?
네, 파트라슈 빙수.
핫트러쉬 빙수?
네, 파트라슈 빙수.
아, 네.
파트라슈? 랄랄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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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트라슈?
자, 이거는요? 이거는요?
무지개 반사!
무지개 반사!
반사.
반사!
왜 이러는 걸까요?
자, 플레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루부터 시작. 우와, 그 생크림이에요?
모르겠어요.
아이스크림이잖아, 아이스크림.
치즈.
치즈?
빙수에 무슨 치즈가 이만큼 들어요.
이거 그거 같아. 뭐죠? 마시멜로 녹인 거. 그런 느낌인데요? 이게 딱 뜯어질 때 이 느낌 보이세요? 이거? 이 부분! 마시멜로 녹인 것 같지 않아요?
그러네요. 저는 아이스크림이었으면 좋겠어요.
느낌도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초코파이 안에 있는 그 마시멜로 딱 그 느낌이에요, 지금.
와.
잘 만들었다.
이거 그냥 천점 아니에요?
살짝 클리어를 넣어.
뭐로 만들었어? 그래? 오늘 느낌이 되게 좋은데?
아.
뭐예요? 뭐 해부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 뭐야?
예쁘죠?
오, 뒤에 이쁘다. 오, 진짜 무슨 현대 작품.
무슨 현대 작품 같잖아요.
<laughs>
오, 이거 그거 같아. 롤리팝 같아.
오, 맛있겠다. 어렸을 때 이런 사탕 많이 먹었죠.
오.
사탕도 안 먹었다 할 거지.
이런 거 없었어요.
<laughs> 맨날 없었어. 나는 같은 시대 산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이렇게 맨날 없었대요? 나이 속이고 결혼한 거야?
뭐 하는 거죠?
그릇에 만들기.
우와.
오, 이쁘다. 갤럭시.
그게요? 짠! 짜라짜라짠. 어떻게 먹어볼까요? 아, 핫판에 비벼서 먹어요. 이렇게 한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띄어서 먹어요?
안 비벼요.
저도요.
아, 조금 비비긴 하죠. 팥이 있을 경우는.
나 근데 비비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완전히 비비진 않아요.
어떤 사람이 이거 다 비벼. 나 그거 싫은데. 오, <laughs> 여러분 고봉밥이네. <laughs> 오, 저는 여기다 눈꽃가루에다가 아까 빨대 비즈를 넣었잖아요. 소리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아니, 색깔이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쑥떡 쑥떡.
쑥대머리.
쑥대머리.
근데 느낌도 살짝 떡 느낌 나.
오, 징그러.
거미줄 같아.
빙수 섞어놨더니 여러분 뭐 같아요? 딸기 빙수 같죠? 와, 그 옛날 빙수가 이렇게 맛있게 변한다는.
네.
색깔도 너무 이뻐. 하나, 둘, 셋. 오, 이쁘지 않아요? 봄 같지 않아요? 봄? 어? 벚꽃 날리는 그런 느낌?
캐릭터 귀여운데요?
귀엽죠?
아니, 이거요.
아이, 나 볼터치도 했는데?
이것도, 아니, 이거 썸네일로 해야 되나?
왜? 볼터치 해가지고 귀엽죠?
귀여워요.
얘가 오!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 좀
턱살이 왜 이래요?
하루만.
살짝이에요. 그 다음에 얘가 표정 변화도 돼요. 이러면은 화난 것 같죠? 우는 것 같죠?
알았어요. 자, 마무리하세요.
<laughs> 아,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